미안한데 지금 영상 검수하고 있어서 안 돼.
조민채 머리카락 한 가닥. 진짜 안 들리나 봐. 민채 빨리 오라고 전해 민답 라고 전했어. 근데 너 거기 갇히지 않니 친구야? 그거.
아,
아! 아니 견뎌. 먹어. 오케이.
어디고 씨발 존나 느려. 나 게임하고 있어?
어, 아직 판 안 끝났어. 가자 뚝딱. 민채 기다린다.
뭐야? 아, 존나 느려 사람. 어도비로 갈아타야.
와, 나 죽을 뻔. 포스트이거든? 살렸네? 가자 올라가자. 얘 혼자야 뚝딱해. 야, 얘 내려오면서 주먹 갈겼어 미친. 쟤도 진짜다. 아니 존나 어이없네.
뭐야, 씨발 12시네?
벌써 12시야? 벌써 뭐야. 둘 다 타겠는데? 둘 다 죽었다! 야! 살려줘. 어, 테르민 야무졌다. 한 마리 거의 못 맞췄는데 테르밋으로 죽였어. 야무졌다잉. 응.
화살 저 시체 있었는데? 저 딱 시체 있었어. 한 발. 한 발 있네. 미안. 많은.
실드 충전할게.
두 팀이네? 한 팀인가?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어.
야, 가빠워, 지붕이. 나이스.
실드
주세요. 아, 씨, 깜짝아! 조졌다리, 조졌다. 하나 40, 하나 20. 뭐, 탄 없어! 나이스.
방금 녀석이 마지막. 여기 백팩이다. 레벨 4야. 여기 나쁜 놈들이 있어.
아, 바로 앞에. 109, 109 다운. 어. 어, 쟤도 환갑이다.
여기 화살이다. 적과 마주쳤다.
맞다.
공격받고 있어. 발사. 실드 충전할게.
아, 맞다. 야무지게 먹었네, 뚝딱.
애쓰고 있군.
얘 회생인데? 하나였어?
실드 충전 중이야.
팔이 안에 있네? 나 겨우 봤어? 이길 거야? 어, 근접으로 패네.
실드 충전할게. 누군가 있었어. 과자 것 같진 않아.
앞으로 와줘. 나 무서워. 앞에 몸 대줘.
누군가 있었어.
난 뚝딱을 믿어.
것 같진 않아. 아크스타다. 아크스타 투사.
가자, 뚝딱!
이게 윤뚝딱? 이게 윤뚝딱? 부착을 시켜? 이게 윤뚝딱? 10킬이니 나이스. 아니 이게 부착이 붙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아니 7개 던졌어. 돌았어?